네, 안녕하세요. 순이네흑염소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방송 백구십칠 번째 시간이고요. 어, 염소 관련 사업 개인적인 어떤 의견이고 통계 자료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제목은 보시면은 연도별 축산업 생산액 중 산양, 산양은 어, 법률 용어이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염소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양, 염소가 차지하는 금액, 그 다음에 비율 등에 대한 자료를 한번 검토를 한번 해봤습니다. 참고로 양은 면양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산양이고요. 저는 염소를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축산업 생산액 중에서 산양이 차지하는 비율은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어, 이게 나온 근거는 이천십구 년도 유월 십팔일자에 작성한 충, 어, 국립축산과학원의 어, 스마트한 축산통계 삼십, 십구 년 이 호 피디에프 파일입니다. 이걸 클릭하시면은 뭐 필요하시면은 피디에프 파일을 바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염소는 축산업 전체에서 산양이 차지하는 비율을 제가 파일을 별도로 잘라갖고 다운을 해가 봤는데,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 각 연도별로 축산업 생산액, 전체 생산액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십조 천이백억이고요. 이천십이 년도는 십육조, 십육조에서 이십조, 매년 조금씩이지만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에 반면에 염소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이천십이 년도에 육백억, 십삼 년도에 팔백억, 십사 년도에는 천억입니다. 그 다음에 십오 년도에 팔백억, 그 다음에 십육 년도에 칠백억, 십칠 년도에 팔백억입니다. 여기서 조금 데이터의 해석이 잘 안 되는 부분은 어, 이천십사 년도에 천억을 하던, 어, 축산업 생산액이, 그러니까 산양, 염소 생산액이 이천십칠 년도에는 팔백억밖에 안 되는 게 조금은 해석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됐든 이제 여기서 볼, 어, 생산액이 뭔지에 대한 정확한 용어를 보면은, 어, 산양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 일정 기간 일 년에 생산된 품목을 금액으로 나타낸 수치로 각 품목에 대해 전국 생산량과 전국 평균 농가 판매 가격을 곱하여 산출한다. 글자 그대로 그냥 해석을 한다면은 전국에 몇 마리를 낳았는지 염소를, 그 다음에 그걸 평균적으로 얼마에 팔았는지, 그 낳은 거하고 파는 거는 사실 다른 수치인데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은 전년도 난 거를 원래 판다 보고 원래 난 거는 내년도 파는데 어떻게 됐든 뭐 그거를 보면은 어 전체 사육 마리수하고 그 다음에 전체 판매하는 마리수를 가지고 계산을 한 거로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어 만약에 뭐 가정을 좀 할 수 있는 게 없지만 이천십칠 년도 생산액은 팔백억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공식적인 통계자료니까 농심부의 이천십칠 년도 사십육만 두 자료 정도를 어 사십육만 두 정도를 사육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과연 금액과 상관관계가 있을 거라고 보지만 백 퍼센트인 것 같지는 않고, 어떻게 됐든 만약에 팔백억에다가 마리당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정도를 가정해 가지고 어, 팔았다고 생각을 하면은 어, 십오만 원이면 오십삼만 두, 이십만 원이면 사십만 두, 이십오만 원이면 삼십이만 두, 삼십만 원에 팔았다면 이십칠만 두 정도를 팔았다라고 보는데, 과연 몇 마리 정도, 몇 마리 정도가 타당한지 팔았는지 이 아직도 우리나라에는 이런 통계가 아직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어, 일단 안 보여주는 이유는 자료는 있는데 책임지기 싫어서 안 보여줄 수도 있고, 자료가 없기도 하고, 아니면 속된 말로 통계 자료에 그냥 대충 그냥 만들기 위해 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지 않느냐. 물론 이제 농심부하고 한국은행이 관련돼 있는데, 실제 보면 조사한 내용에 보면은 쭉 내려가지고 한번 보면은, 자, 여기에 보시면은 공삼 축산업 생산해가지고 자료 원천이 농림축산식품부 주요 통계하고 한국은행 국민계정에서 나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산양의 팔백억을 만든 기준, 이걸 아무리 찾아도 이제 검색되는 내용은 하나도 없, 없습니다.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개인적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이 내용을 혹시 보시는 분이 요 비슷한 자료나 이런 게 어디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자료가 있으면 많은 자료를 좀 코멘트도 한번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서로 의견이 있으면은 어, 소통을 해가지고 조금은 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진실에 어, 근접해 가지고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산양, 염소가 차지하는 생산액이, 연간 생산액이 얼마인지에 대해 가지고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